올 한 해 집행부가 추진하게 될 주요 사업에 대한 업무 보고를 청취하게 되며 민생 관련 조례안 및 기타 안건들을 심의하고 의결하게 됩니다.
안 제1조에 조례 제정 목적을 정하였고 안 제2조에 읍면의 명칭과 관할구역을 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내용은 대부해 드린 제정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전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국민건강증진법에 지방자치단체는 과다한 음주가 건강에 해롭다는 것을 교육 및 홍보해야 한다는 규정에 따라 주민의 보다 건강한 삶을 영위하는 데 기여하고자 제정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주민설명회 개최 효율성을 높이고자 주민설명회 개최 대상 공사금액을 5천만 원 이상의 공사에서 5억 원 이상의 공사로 개정하는 안을 안 제5조에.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 시행령 제5조에 따라 자진 납부, 과태료 감경 조항을 신설함으로써 책임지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학생 수가 날로 감소되는 추세로 정확한 예측이나 분석 없이 500억을 달성하고자 하는 것 같은데 목표액 500억 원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 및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보다 더 획기적인 어떤 그런 그 재원 그 확보를 위한 방법이 있다면은 찾아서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평 재정 여건에서 추념적으로 500억을 조성한다는 게 말이 되는 얘기예요. 이렇게 추념적으로 원단 계획을 세워서 무리한 재정 운영을 하게 되면 반드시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교육협력과에서 한 부서에 한 사람이 맡아서 해야지 그 재단법인을 만든다는 것은 좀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사업 개요로는 설치 위치는 가평군 가평읍 산유리 149번지 1원이고 면적은 4,422평방미터며 결정 내용은 공공하수처리 시설 부지면적 4,422평방미터가 되겠습니다.
가평의 가장 주된 그 발전 저해 요인이 하수처리 용량이 오버가 돼가지고 지금 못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안 되면서 인구를 늘리겠다고 하더라고요. 광주시나 양평군 같은 경우 능동적으로 했었던 게 뭐냐면 지금 별정직 공무원들 있잖아요. 전문위원들 좀 특채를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장기적인 계획 속에서 대처하는 이런 능동적인 행정을 해야고 인사를 해야지. 맨날 이렇게 해가지고 죽을 때까지 맨날 2톤 3톤으로 가서 주민들한테 사이개선거나 침해주고, 예? 이게 되겠냐고, 이게 언제까지 이러실 거냐고, 언제까지. 저도 진짜 안타깝더라고. 나도 현 의원으로서 안타깝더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공개적인 자리에서.